인생의 시간은 우리에게 늘 도전으로 다가옵니다. 새로운 문제와 상황들은 늘 우리 삶에 찾아오는 것이죠. 산 넘어 산이라고 할까요? 이 문제를 넘으면 또 다른 문제가 우리 삶에 찾아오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 귀한 성도님들은 오늘 어떤 인생의 문제와 도전 가운데 서 계십니까? 그러한 우리 삶에 필요한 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의 고백입니다. 기독교는 고백의 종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삶의 자리 가운데 고백하고 그 고백대로 살아가는 삶이 바로 우리의 믿음의 삶인 것이죠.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누면서 우리 안에 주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이 회복되어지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해 보시면 예수님과 제자들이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게 됩니다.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은 이스라엘의 최북단에 있던 지역입니다. 헬몬산 기슭에 위치한 지역으로 이 요단강의 근원지가 되는 지역이었습니다. 이 구약시대의 이 지역은 바알을 섬기는 지역이었습니다. 그리고 신약시대에 이르러서는 헬라 문화가 들어온 이후에 여러 신들을 섬기는 우상 숭배가 가득했던 곳이 바로 빌립보 가이사랴 지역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유일한 신이라 고백하는 유일신 사상은 찾아볼 수가 없는 여러 우상들이 만연한 그곳에서 예수님께서 물으십니다. 우리 13절과 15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아멘. 예수님께서 물으시죠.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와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물으시죠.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님 물으십니다. 우리는 삶의 시간 가운데 예수님께 이러한 질문을 맞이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삶에 물으시는 것이죠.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사건 사고가 가득한 인생의 시간 가운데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을 마주하는 답답한 인생의 현실 가운데 믿음대로 살고자 하지만 그렇게 살지 못하는 나의 연약함을 마주할 때, 힘을 다해 기도해도 응답이 느껴지지 않는 침묵의 시간을 걸어갈 때, 앞날이 보여지지 않는 답답한 인생의 시간 앞에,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상황과 환경으로 주님을 부정할 그때에 주님이 우리 인생 가운데 물으시는 것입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우리는 인생의 시간 가운데 이러한 질문 앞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우상으로 가득한 빌립보 가이사랴 지역의 한복판 가운데 아무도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지 않는 그 자리 가운데 베드로의 고백이 예수님의 마음을 놀라게 합니다. 우리 16절 말씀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 아무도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지 않는 그 우상숭배가 만연한 한복판 가운데 베드로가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오늘 우리 주님께서 우리 안에 이 고백을 찾고 계십니다. 주님은 유일하신 나의 하나님입니다. 주님이 나의 삶의 유일한 구원자가 되십니다. 그 믿음의 고백을 할 만한 상황과 조건이 갖추어져서가 아니라 우상이 가득한 그 도시 한복판에서 예수님께 올려드렸던 그 베드로의 그 뜨거운 믿음의 고백이 너희 안에 있느냐? 오늘 주님 우리 인생을 향해서 묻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이 고백이 회복되어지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은 나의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어떠한 상황과 환경 가운데서도 주님은 그 신실하신 은혜대로 우리 삶에 역사하시고 구원하시고 주의 뜻을 이루실 줄 믿습니다 라는 고백이 우리 안에 주님 앞에 드려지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베드로의 놀라운 믿음의 고백을 들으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17절 19절 말씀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아멘.
오늘 말씀 16절 보시면 주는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는 고백이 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의 신앙에서 굉장히 중요한 말씀인데요. 이 말씀에 대한 해석의 차이가 이 천주교와 개신교의 차이를 가져오게 됩니다. 개신교, 그러니까 교회라고 우리가 지칭하죠. 개신교에서는 이 베드로의 이 믿음의 고백 위에 주님께서 교회를 세우신다라고 이 말씀을 해석합니다. 개인의 어떠함보다 믿음의 고백의 중요성을 두는 것이죠. 그런데 천주교는 그 고백을 한 베드로라는 게바, 반석 위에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셨다고 이 말씀을 해석합니다. 그래서 베드로를 일대 교황이라고 하는 것이죠. 개신교의 신앙은 개인의 어떠함보다 그 사람의 믿음의 고백에 집중합니다. 그가 어떤 사람이든지, 그가 어떤 상황에 있던지 간에 그 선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믿음의 고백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곳에 교회를 세우시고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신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것을 고백하게 한 것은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우리의 믿음의 고백을 주시는 분은 바로 우리 하늘 아버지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믿음의 고백을 주시는 우리 하늘 아버지를 의지하여 우리 오늘 이 저녁에 이 믿음의 고백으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어떤 상황에서도 그럼에도 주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주님, 어떤 상황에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만이 나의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믿음의 고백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믿음의 고백 가운데 주님께서 그 믿음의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실 것입니다. 주님의 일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그리고 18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우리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내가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예수를 주로 고백하는 교회로 부름받은 우리 귀한 성도님들, 주님 안에서 담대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니. 어려운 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은 살아계셔서 우리에게 믿음의 고백을 주십니다.
그리고 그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시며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게 하실 것입니다. 로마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려운 시대 가운데 여러 가지 시험들이 우리 안에 찾아옵니다. 이러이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여전히 너는 그리스도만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고백하겠는가? 여러 가지 도전들이 우리 삶에 찾아올 것입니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흉흉한 시대를 바라보며 하나님이 어디 있는 것인가? 또한 우리 교회의 모습을 보며 하나님이 어디 있는 것인가 라는 질문을 하기도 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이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어떤 자리에 서 있든지 어떤 상황에 서 있든지 이 믿음의 고백으로 나아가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고백을 우리 삶에 고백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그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실 것입니다. 그 고백 위에 주님의 뜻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우리 귀한 모든 성도님들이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이때에 주님의 부름받은 교회로서 이 믿음의 순전한 고백을 가지고 믿음으로 승리하며 귀한 통로로 쓰임받으며 살아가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모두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간절한 소망을 담아서 오늘 이 저녁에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이러이러한 상황 가운데서 여전히 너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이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나올 것인가? 주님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그 주님의 물으심 앞에 믿음으로 반응하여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